예, 그럼 왔습니다. 수원 여기 도착했고요. 수원역, 수원역. 그 뭐냐, 유튜버 엄태웅 씨한테 시비부터가 주차 시비로 꿀려가지고 집구석으로 찌그러졌잖아요. 수원 남문파 조직폭력배 이성민 씨 만나러 왔습니다. 한 3개월 동안 계속 delay 되고요. 오늘은 꼭 뵐 것 같아요. 예, 뭐냐, 이것저것 여쭤보려고 하거든요. 진짜로 깡패 때려친 건지 아니면은 다시 깡패 생활을 하는 건지, 예, 이것저것 여쭤보려고 합니다. 뭐냐, 만나가지고 실시간을 할지는 만나봐야 알고요. 실시간을 하던지 아니면은 동영상을 찍던지 이성민 씨 만나서 이것저것 물어보고 다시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. 예, 수원 왔습니다. 수원 왔어요. 예. 이성민 씨 만나가지고 뭐 다시 또 올려드리겠습니다, 여러분. 예.